최근 갤럭시 S의 차기작에 대한 여러가지 외신의 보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새로운 기능을 많이 채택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출시를 앞두고 있는 삼성 갤럭시 S 시리즈의 차기작을 놓고 미국, 중국 등 주요 외신 매체에서 새로운 삼성의 플래그십 모델인 갤럭시 에스 십일에 대한 전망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십이일 중국 아이티 지자 등 중국 매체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모델명 에스엠 구팔육공 제품이 중국의 전자제품 품질 인증인 국가 삼 씨 인증을 통과했다고 보도했습니다. 공개된 자료를 토대로 삼성 차기작의 내용을 살펴보면 생산지는 삼성 베트남 공장으로 십일 볼트와 이 점 이오 암페어 충전 기능으로 최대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또한 포지, 파이브지를 모두 지원하며 퀄컴의 최신 모바일 플랫폼 스냅드래곤 팔육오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중국 소식통에 따르면 에스엠 구팔육공은 앞서 삼성전자의 갤럭시 십일 모델명으로 이미 알려져 있어서 이를 두고 여러 근거를 바탕으로 이번에 새롭게 인증된 모델은 갤럭시 에스 십일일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쇼우지중궈 등 일부 언론에서는 삼성의 파이브지 플래그십 제품이 앞당겨 발표되는 것 아닌가라며 예상보다 일찍 갤럭시 에스 십일이 발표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내놓고 있습니다. 한편 미국 외신에서는 차기 갤럭시 에스 십일에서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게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최근 미국 아이티 매체 씨넷은 유명 아이티 트위터 계정인 아이스 유니버스가 갤럭시 노트 나인 안드로이드 텐 베타 버전에서 화면 주사율을 표준 육십 헤르츠에서 백이십 헤르츠로 전환하는 숨겨진 옵션을 발견했다고 보도했는데, 이를 두고 갤럭시 노트 나인을 비롯한 삼성의 다른 전작 제품들은 모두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삼성의 차기 갤럭시 에스 십일에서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지원하게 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화면 주사율이 높을수록 화면 스크롤이 부드럽고 빠른 움직임의 게임도 자연스럽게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최근 출시하는 스마트폰에서는 높은 주사율을 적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출시된 모토롤라 레이저폰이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내놓은 적이 있었고, 최근 출시하고 있는 구글, 원플러스, 오포 등의 스마트폰에서는 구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를 채택한 바 있습니다.
또한 네덜란드의 아이티 전문 매체인 렛츠고디지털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쓰리디 디스플레이, 사이드 터치 기능을 갖추고 베젤이 모두 사라진 스마트폰 디자인 특허를 출원했다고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외신들이 앞다투어 삼성의 차기작인 갤럭시 에스 십일에 대한 소식을 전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삼성의 새로운 스마트폰의 출시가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내년에 출시될 삼성의 갤럭시 에스 십일은 삼성의 기술이 녹아든 새로운 기능이 많이 추가되는 것이 확실시되기 때문에 더욱 기대가 됩니다. 이상 삼성 갤럭시 에스 십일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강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